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 주식 시장은 대형 테크주와 중소형 우량주 사이에 뚜렷한 양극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메가캡 기업들은 역사적 고평가 상태인 반면 재무적으로 건전한 중소형 기업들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장 자금이 소수의 대형주에 집중되면서 발생하는 현상으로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저평가 우량주를 발굴하는 체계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저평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지표가 필요합니다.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밸류에이션 지표로는 주가 수익 비율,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 피에스알, 주가 매출 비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피이알 열다섯 배 미만, 피비알 일 점 오 배 미만, 피에스알 한 배 미만인 기업들을 저평가 후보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업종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낮은 종목을 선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표들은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첫 번째 필터 역할을 합니다. 진정한 우량주를 찾기 위해서는 재무 건전성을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부채 비율 오십 퍼센트 미만, 오 년 평균 매출 성장률 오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률 업계 평균 이상 등의 조건을 충족하는 기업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자유현금 흐름이 꾸준히 양호하고 알기자본 이익률가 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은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주식과 가치 있는 주식을 구분하는 핵심 기준이 바로 이러한 재무적 건강성입니다. 우량한 기업이 저평가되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악재 과반영, 업계에 대한 시장의 편견, 정보 비대칭 등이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상기에는 우량한 지역은행주들이 과도하게 하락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테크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선호가 다른 업종의 유망 기업들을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장의 비효율성을 활용하는 것이 가치 투자의 핵심입니다. 저평가 우량주를 찾기 위한 체계적인 삼 단계 접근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밸류에이션 지표 피이에스, 피비알로 초기 필터링을 합니다. 둘째, 재무 건전성, 부채 비율, 현금 흐름과 성출 증가율을 검증합니다. 셋째, 산업 전망과 경쟁력, 시장 점유율, 진입 장벽을 분석합니다. 이 과정에서 핀비즈나 블룸버그 같은 screening tool을 활용하면 효율적입니다. 각 단계를 거치면 초기 수백 개 후보에서 오여 개의 질적인 종목으로 압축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미국 지역은행인 키코입니다. 현재 피비알 영 점 팔 배로 업계 평균 일 점 사 배보다 크게 낮으며 부채 비율 사십 퍼센트로 건전합니다. 오 년 평균 매출 성장률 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 중이며 안정적인 대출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기로 은행주 전체가 하락했지만 케이는 실적 대비 과도하게 하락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역 은행 업종의 안정적인 수익 모델과 합리적 valuation을 고려할 때 주목할 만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화학 소재 기업 Dow Inc 디오입니다. 현재 피이알 십 배로 동종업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며 피비알도 일 점 이 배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포장재 수요 증가로 매출이 꾸준히 성장 중이고 삼 년 평균 오 점 팔 퍼센트, 알앤디 투자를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화학업종의 cyclical한 특성으로 인해 과소평가되었지만 장기적인 산업성장 전망을 고려할 때 투자 매력이 높은 종목입니다. 저평가 주식 투자 시 반드시 주의해야 할 함정이 있습니다. 첫째, 가치 함 트랩으로 영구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기업의 저평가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높은 부채로 인해 피비알이 낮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 산업 자체가 쇠퇴기에 접어들 경우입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 반드시 산업 전망을 분석하고 재고 증가율 대비 매출 감소 여부, 현금 흐름 안정성 등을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저평가 우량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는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합니다. 첫째, 산업 다각화로 리스크를 분산시킵니다. 은행, 소재, 헬스케어 등. 둘째, 점진적 매수 디씨에이를 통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춥니다. 셋째, 목표 주가는 업종 평균 valuation을 적용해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피비알이 업계 평균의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회복될 것을 기대하는 식입니다. 또한 분기별 재무제표 검토를 통해 투자 논리가 유효한지 꾸준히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 시장에서 저평가된 우량주를 찾는 체계적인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밸류에이션 지표로 초기 screening을 하고 재무 건전성과 산업 전망으로 질을 검증했습니다. 실제 사례로 키코프 다우잉 타우를 분석했으며 가치 함정을 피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기억하세요. 가치 투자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을 이겨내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론으로 여러분만의 우량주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